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탠딩 에그라는 인디 밴드에서 보컬과 또 작곡을 맡고 있는 에그 2호라고 합니다.
저는 도라 스튜디오에서 촬영과 연출을 하고 있는 김지윤입니다.
홍대나 뭐 연남동 같이 또 젊은 친구들이 모이는 활기 넘치는 곳이면서 또 망원시장 같이 동네 사람들도 같이 모이는 재밌는 동네인 것 같아요. 집은 사실 전체적으로 핀란드의 건축가 알바 알토가 갖고 있는 건축 철학? 이런 컨셉을 그냥 이곳에 녹여놓은 느낌에 가까워요.
자연에 최대한 닮아있는 북유럽의 감성이랑 조금 동양적인 색채도 있는 좀 그런 걸 믹스한 게 알바알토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수수하고 튀지 않고 오랫동안 질리지 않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해서 그 컨셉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일본 도쿄에 야마노우에라는 호텔이 있어요. 쿠타가와상이라는 유명한 문학상을 타고 싶어하는 작가들이 그곳에 묵으면서 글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호텔에 묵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그 방의 느낌이 차분하게 만들면서도 책상 앞에 앉아있을 때 집중하게 만드는 느낌이 좋아서 그런 느낌을 내 방에는 넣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고, 제 방에 딱 들어왔을 때 눈에 들어오는 건 전면에 딱 그 장지문으로 된 미닫이 문이에요. 은은하게 빛이 방 안으로 들어오게 만들었던 게 조금 더 그런 캄한 느낌을 줬던 것 같아서 그 문이 저는 제 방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방은 조금 더 브라이트한 느낌, 아기자기한 느낌, 컬러풀한 느낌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내고 싶었고요. 여기는 좀 전체적으로 내추럴하고 좀 캄하니까 제 방에서만큼은 좀 더 자유분방한 느낌을 최대한 내고 싶었던 게 있었었고, 저도 이제 계속 이 영상 작업 같은 걸 할 때 계속 컴퓨터 앞에 있는 시간이 제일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침실이랑 업무 작업 공간을 최대한 분리하고 싶다고 해서 슬라이딩 그 벽 같은 걸 만들었어요. 저렇게 해봤는데 엄청나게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침실이 나눠져 있는 걸 되게 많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게, 결혼하고 나서의 생활이 연애할 때랑 거의 비슷해요. 훨씬 더 풋풋한 느낌? 신혼의 느낌을 계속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서재는 저희가 인테리어를 하면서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예요. 늘 크리에이티브한 일들을 하다 보니까 archiving 할 수 있게 좀 다양한 분야의 책들을 모아서 꽂아두고 많은 자료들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서재를 뒀죠. 피규어들을 제가 조금 모으는데 아내한테 혼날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구석에 약간 숨겨놓듯이 놨어요.
엄청 귀엽길래 봐줬어요.
저희 거실은 굉장히 코지한 분위기를 내고 싶었기 때문에 우드 톤이 많고 특히나 이제 루버 천장이 굉장히 플랫하면서 천장에서 색을 한번 눌러주니까 전체적으로 공간이 좀 따뜻한 느낌이 들어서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넓지 않은 공간인데 굉장히 좀 오붓한 분위기를 낼 수 있도록 좀 가구들을 가까이 좀 배치를 했습니다. 처음에 이사 왔을 땐 이렇지 않았는데 살다 보니까 식물들이 많아져가지고 <laughs> 사람보다 식물이 더 많은 공간이 됐습니다. 주방에서는 가구들을 다 좀 자작나무로 짰어요. 자작나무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이렇게 aging이 되면서 이렇게 노란 느낌이 드는데 그런 느낌이 좋아가지고 너무 가전제품이 튀거나 눈에 들어오는 걸 안 좋아해가지고 좀 무난한 것들을 좀 배치해서 더 좀 서로가 다 녹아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게 좀 저희 주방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포르투갈 여행을 갔다 왔을 때 남유럽의 어떤 되게 따뜻하고 지중해풍의 어떤 그런 스타일이 되게 좋았어서 식물들 종류도 따뜻한 데서 자라는 거를 갖고 왔고 그럼 최대한 재현해 보려고 했습니다.
저희가 벤치를 제작해서 베란다에 놨는데 우리가 쓸 수 있는 사이즈의 벤치를 만들어서 그곳에 놨다는 게 좀 포인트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각자 독립된 일을 하고 있고 좀 라이프 스타일상 각자의 방에서 좀 연결된 느낌을 창을 통해서 줄 수 있어서 창을 냈습니다.
저희랑 맞는 어떤 공간이 있으니까 집에서 오래 있어도 뭔가 그런 불편한 마음이 없이 되게 편안하고 좀 충족되고 그런 게 생기는 것 같아요.
집이라는 곳이 항상 외부에서 생활을 하다가 내가 맨 마지막에 돌아오는 곳, 이렇게들 많이들 생각을 하실 거고 저희도 그럴 때가 있는데 이 집에 오고 난 이후부터는 이곳에 조금 더 있고 싶고 여기서 좀 더 뭔가 많이 생활하고 싶고 나에게 되게 아름다운 집이 있구나. 충족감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자기가 원하는 걸 먼저 알아보고 그거랑 어울리는 게 뭔지를 찾아가는 순서로 가는 게 오랫동안 그 집을 좋아하게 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